매운 포즈 보여주세요. 매운 포즈? 어, 뭐 이렇게 먹었다. 그럼 매우니까? 아, 매워. 이게 매운 포즈야? 그러면? 아, 아니 매운 포즈 해달라며. 매운 포즈. 아니 그게 매운 포즈가 뭔데? 하, 이게 매운 포즈인가? 아, 잠깐만, 이건 진짜 궁금하다. 매운 포즈가 뭔? 아, 핫한 포즈. <laughs> 여러분, 와, 미치겠다 진짜. 여러분. 아, 나 진짜 너무 웃긴데 지금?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매운 포즈? 매운 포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매운 포즈 해볼게요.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뭐가 잠깐 들리는데, 귀에서? 여러분, 진짜 핫하게 뭔지 보여줄게요. 알았죠? 골반! 그만. 방송 심의 걸린다, 이거 안 된다니까요. 여기까지 할게요.
제 포토카드는 다음 게임에 승자에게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해줘요. 저처럼 뽀뽀를 해주던가 아니면은 코를 한번 비벼주던가 목젖을 한번 튕겨주세요.
나는 그러면은
그러면.
난 그러면은 머리를 긁어주겠어.
네. 어, 머리에 바로 스멜이 묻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손, 손털장님께서 아가미에 껴달라고. <laughs> 안 돼요.
아, 아, 아니 아가미에 끼면은 여러분 그러면은 알잖아요.
<laughs> 아가미가 다쳐요, 그러면.
그러면은 아, 내가 이 말은 용서 못하겠다 도저히.
뭐, 무슨 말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나는 냄새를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양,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 안 했을 때 냄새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도대체 무슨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무슨 그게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무슨 아니 아갈리 덕네요.
아니야.
<laughs> 아갈리 덕
아니. <laughs> 뭐.
아, 아, 아리 덕네.
<laughs>
다크모드? 다크모드. 오케이. 어, 근데 여기 화면이 밝아서 오케이. <laughs> 지금 여기 저기 인터넷이 너무 밝, 밝아가지고요. 아, 웹, 웹페이지 다크 모드 그게 뭐예요? 아, 오케이. 어, <laughs> 제가 컴맹, 컴맹이라 가지고. 아, 저 다크 모드라 해서 여기 제, 저 다크 모드인 줄.
오늘의 쇼핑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밤비가 데이트를 나왔는데 이렇게 입고 나왔다. 어떨 것 같아요? 자기야 어디가? 자기야. 다음에 보자 점점? 돌려보낸다고요? 그대로 집에 갈 것 같다고요?
집에서 데이트하자.
아, 지- 잠깐만. 이거 데이트룩 아니에요? 아니야, 잠깐만. 나 이건 뭐가 과한 거지? 어디가? 데이트룩이 뭔데? 데이트룩이 뭔데? 아, 지금 내가 입은 게 이게 데이트룩이구나. 회전목마 타러 가자. 음, 알았어요. 데이트룩은 다음에 보는 해보고 모르겠네. 난 이게 진짜 데이트룩 같은데. 알겠어요.
제가 이제 피니시 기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도 호신술이라고 생각하시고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가드 올리고, 예?
어?
어, <laughs> 저, 아, <laughs> 네.
잠깐만. 아니, 잠깐만. 그, 아, 오늘 양말을 안 신은 거 내가.
<laughs> 아, 양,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아, 들켜버렸네, 이걸. 아, 진짜로.
됐어요?
양말을, <laughs> 아니.
네, 양말 안 신, 어?
아이고, 이거, 어, 이거.
이거 괜찮아요?
<laughs> 괜히 부끄러운데요, 이거? 어, 잠깐만.
<laughs>
어, 어, 잠, 아, 잠깐만.
오, 모아이돌 맨발 노출.
이거 어떻게. 잠깐만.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닥터.
도와주세요.
갱갱갱!
Wow. Wow! 예!
갱갱갱!